어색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잘 지내셨어요? 아이고, 악수.
아유, 아유. 잘 지냈어요?
아, 잘 지냈습니다.
제가 오늘 인플렉스하게 빌렸어요. 원하는 거 말해. 다 해줄게.
저는 고기, 단백질류가 조금, 네, 파스타 먹고 싶어요.
나 지금 고기, 단백질, 파스타 콜.
고기랑 파스타.
응. 어머나. 괜찮아. 오.
영광입니다.
일단 마시고.
네.
맛있다, 이거. 타월이 어디? 혹시 내 노래 중에 좋아하는 거 있어?
어렸을 때 핸드폰 내장 MP3가 막 처음 나올 때였어요.
응. 응.
근데 거기에 누나 노래가 그냥 깔려 있었어요.
깔려 있었어? 응.
나비.
나비!
네.
아!
그래서
아름다운 이거.
네, 그 노래를 엄청 많이 들었어요.
진짜.
누나 약간 교과서잖아요, 교과서. 바이블. 넬라 판타지아.
넬라 판타지아. 넬라, 응.
그거 진짜 조회수 무슨 일이에요?
나도 모르겠어. 난 진짜 너무.
1억 뷰 돌파할 것 같은데? 내년이면은?
내가 봤어?
네.
시간이 많구나, 너.
네.
하긴 네가 애를 키우니.
아무도 안 키우거든요, 저는.
나도 아무것도 키우지 말았었어야 되는데 네가 왕 진짜.
그 따님 이름이 뭐예요?
가연이.
야, 가연아, 말 좀 들어라. 야, 진짜 얼마나 말을 안 들으면 엄마가 카메라 앞에서.
이거 밤에 하죠, 방송? <laughs> 얼마 전에 둘이 같이 20세기 소녀라는 영화를 보는데 내 노래가 나온 거지.
네. 네.
시작이 나온 거지.
와.
탁, 탁, 탁. 오직 너만을 생각한 밤이 있었어. 내가 정말 왜 이러는 건지 난 내게 말하고 싶어. 1, 2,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. 벌써 취했네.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다고. 어떻게 해야 내 맘을 알겠니?
아, 이상하다 진짜.
가사 틀리고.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.
네가 나의
야, 그걸 그렇게 눈으로 쳐다보면서 얘기를 하면 어떡하니. 누나 설레게.